안녕하세요. 돈 버는 아이디어 연구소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최근에 시도해봤던 아이디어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티스토리 블로그나 워드프레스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다면 끝까지 시청하세요. 결론부터 이야기하고 시작하죠. 아이디어의 핵심은 구글 검색 순위를 활용한 광고 직접 따내기입니다. 작년 6월쯤에 동네 먹자골목을 걸어다니다가 발견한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인형 뽑기방이었는데요. 사람들이 정말 바글바글 하더군요. 장사가 정말 잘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인형 뽑기 기계 대수와 하루 예상 수익, 나가게 될 비용을 좀 생각을 해보니까요. 인형 원가가 얼마냐에 따라 수익이 꽤 나올 수도 있겠다 싶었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티스토리 블로그에 인형 뽑기방 수익에 대해 생각해본 내용을 아주 가볍게 포스팅하면서 친구들과 돈을 모아서 한번 해볼까? 이런 상상도 해봤습니다만 그냥 상상 속에만 남겨뒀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정말 빛의 속도로 인형 뽑기방이 늘어가더군요. 그래서 그런지 제 블로그 방문자들이 인형 뽑기방 관련 글을 많이 보더라고요. 그래서 검색을 좀 해보니까 몇 개의 키워드로 구글에서 첫 페이지에 노출이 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상담은 어디서 받는지 물어보는 댓글도 달리더군요. 그 댓글을 보자마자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누군가는 창업 상담하는 사람을 찾는데 돈을 쓰고 있을 테니까요. 이 구글 첫 페이지 포스팅을 팔아봐야겠다 싶었습니다. 분석 도구로 수치를 살펴보니 한 달 page view가 1000회는 가볍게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구글 상위 노출의 특성상 첫 페이지에 노출이 되면 1년 이상 유지되기도 합니다. 그러면 제 포스팅에 광고를 다는 사람은 매달 1000명 이상에게 광고를 노출할 기회가 있다는 얘기가 되죠. 포스팅 내용이 인형 뽑기방에 대한 것이고 방문자는 검색 엔진에서 관련 검색어를 검색해서 들어옵니다. 검색 광고랑 똑같은 거죠. 이제 포스팅에 광고를 달 만한 사람을 생각해야 합니다. 간단했습니다. 인형 뽑기방 프랜차이즈, 즉 인형을 공급하거나 뽑기방 창업 컨설팅 영업을 하는 사람에게 팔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죠. 문제는 이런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는 거였습니다. 제가 영업을 잘했다면 직접 찾아다니거나 더 세련된 방법을 찾았을 테지만 안타깝게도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소심하게 시도를 해봤습니다. 검색으로 몇몇 업체를 찾아서 이메일과 전화번호로 메일과 문자를 보냈습니다. 제 포스팅이 한 달에 1000번 이상 노출되고 있으니 광고를 해볼 생각이 있느냐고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결과는 비밀입니다. 참고로 관련업계 분들 중 관심 있는 분들은 아직 가능하니까요. 연락 부탁드립니다. 어쨌든 여러분이 이 아이디어를 직접 적용해 보려면 최소한 두 가지 도구를 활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구글 애널리틱스와 구글 웹마스터 도구인데요. 티스토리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다면 정확하지는 않아도 관리자의 유입 키워드 메뉴를 보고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어떤 키워드를 검색해서 내 블로그에 들어오는지, 그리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내 글을 보고 있는지를 정확히 확인하려면 구글 분석 도구의 설치를 추천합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블로그를 확인해보세요. 수익화를 기다리고 있는 포스팅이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혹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뉴스레터를 신청하시고 저와 좀 더 가깝게 이메일로 소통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